자, 여기는 예, 중국 산동성 용구에 있는 에, 남산 대불 입구입니다. 여기는 에, 남산 그룹이 만든 곳으로 어, 이, 이 사찰을 비롯해서 약, 어, 골프장도 약 삼백 홀 정도 어, 된 곳입니다. 에, 아주 웅장하게 에, 건축물들을 지어놓고 어, 있는 이, 이 불교 유적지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예. 네. 오늘 또 예, 오늘, 오늘이 추석날인데 에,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에, 몰려와 있는데 차근차근 순서대로 보여드릴까 합니다. 에, 여기에 저 계단이 약 삼백육십 개 계단 정도로 어, 만들어지는데 일 년을 나타내는 에, 계단입니다. 그래서 일 년 동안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부처님에 대해서 공경을 한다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. 에, 대단히 에, 크게 이렇게 잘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여기는 에, 이 밑으로 보면은 전부 여적에 에, 불교 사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바로 이, 이 보이는 것은 욕불식, 즉 석가모니가 태어나자마자 목욕시키는 장면이 펼쳐지는 곳이 이곳입니다. 자, 여기는 약사여래 부처를 모시는 옥불원입니다. 에, 여기는 오백 라한당이 있는 곳입니다. 아이, 걸어 못 가요. 엄청 높아요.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있어요. 에, 에스컬레이터로. 예, 알아서 하세요. 예. 자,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모시고 있는 부처입니다. 이렇게. 자, 저쪽에서도 내려오고 올라오고, 예. 오케이. 자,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진 에, 곳입니다. 예. 오백 나한들이 전부 있는 곳이요. 자, 이 에스컬레이터가, 에, 에스컬레이터가 지금 두 번 타고 올라갑니다. 예.
오백나한당. 자, 위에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옆으로도 이렇게 보시고, 예, 예, 여기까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,
어마어마합니다. 와, 저 옥, 옥, 옥불.
음,
저 옥불이라고요.
예, 여, 저게 바로 보이는 게 옥불인데, 예, 중국에서 가장 큰 옥불입니다.
옥으로 만들었다. 대왕 불전이고, 대왕 불전.
예, 여기는 말로 표현보다는 어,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 남산 대불에 있는 옥불입니다.